방장산이라 불리던 지리산 남쪽 기슭에 위치하며 산문 밖에 두 시내가 만나 흐른다고 붙여진 이름 쌍계사. 이곳은 차의 기원이 되는 곳입니다. 스님과의 대화를 통해 쌍계사와 차에 담긴 의미를 되새겨봅니다.
쌍계사는 이제 723년에 삼법 대비 스님께서 중국에서 육조 혜능조사의 정상을 모시고 와서 이곳에 쌍계사 지금 이곳에 금당에 모시게 된 그때가 처음으로 계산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신라 흥덕왕 때 왕명으로 왕께서 대렴공에게 당나라에서 차씨를 가져와서 직접 심게 한 차 시배지가 있습니다. 그곳이 쌍계사의 쌍계사 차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쌍계사 차는 요곳에 왼쪽에 동방장, 서방장이 스님들의 수행처소, 정진하는 참선하는 장소인데, 참선하는 스님들한테 제일 힘든 역경은 잠입니다. 잠을 쫓을 수 있는 유일한 도구는 차가, 그리고 정신도 맑게 해주고 또 건강도 챙겨주는 그런 도구로서,
선다일여, 불교의 선과 차의 세계가 둘이 아니다 라는 말처럼 수행을 하는 스님들에게 차는 가까이 해야 하는 것일 겁니다.
추사 김정희 선생께서 이곳에 이 글씨 조종유격 세계일화 그리고 육조 정상탑 금당이라는 글씨를 써줄 때는 추사 김정희도 많은 유배 생활을 할 때 그 힘든 곳에서 유일하게 낙을 찾은 것이 차라고 합니다.
차의 향기는 조용한 자연의 소리와 어우러져 스님들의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혔고 쌍계사의 장엄함은 사람들을 끌어당겼습니다.
제가 이번 일요일에도 호주에서 한 25분이 오십니다. 그리고 저번 주에도 왔고 다음 주에는 프랑스 분들도 오고 독일 분들도 오고 유럽의 많은 분들이 오십니다. 근데 그분들한테 여쭤봅니다. 부산에서 주무시고 쌍계사까지 와서 차를 마시고 스님들하고 차담이라 합니다. 차담을 하고 다시 돌아갑니다. 오로지 쌍계사 와서 차 한 잔 마시고 돌아가는 여행 코스가 있습니다. 근데 그분들이 그 주변에 범어사, 통도사, 해인사 많은 사찰이 있는데 굳이 왜 쌍계사로 오십니까 했더니 가장 한국적인 모습이 남아있다. 옛날 모습이 고스란히 남아있다. 쌍계사의 매력이라는 것은 어떤 거창한 그런 것이 아니고 가장 한국적인 사찰의 모습을 우리가 지니고 있기 때문에 그런 소박한 모습이 더 오히려 또 장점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랜 역사를 간직한 쌍계사는 전통의 숨결이 느껴지는 곳입니다. 고즈넉한 절터와 아름다운 보물들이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저는 쌍계사를 올 때 사실은 많은 분들이 대웅전 어딥니까 하고 물어봅니다. 근데 처음부터 대웅전 가서 부처님께 저를 찾아오는 분들은 불자들이 많겠죠. 그분들은 불전에다가 뭐 돈을 놓고 오늘 우리 아들, 우리 어머니, 우리 가족을 위해서 기도를 합니다. 근데 저는 쌍계사는 보물 찾기, 입구서부터 온통 문화재입니다. 그러면서 보물 찾기 입구서부터 일주문부터 해서 일주문의 아름다움, 그 다음 공간, 계고, 그 다음에 활영루, 그 다음에 대웅전, 곳곳에 숨어있는 소중한 문화재적 가치도 있고 문화적 가치, 그런 것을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면은 보물을 찾는 것과 마찬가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사찰을 방문하는 이유는 이상향에 대한 그리움과 부처님의 사랑과 연민의 따뜻한 손길을 우리의 마음으로 느끼고 싶기 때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